어느 날 아이와 함께 산책을 하던 중 우연히 눈에 띄는 작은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 장소에서 은은한 햇살이 나무잎 사이로 흘러내리며 마치 보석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호기심이 가득한 아이는 그곳에서 숨은 보석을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기에 눌러주시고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큰 정기 오가게 됩니다. 먼저 아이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펴보며 처음으로 바닥에 놓인 작은 돌을 발견했습니다. 이 돌은 은색 광택이 나며 햇빛에 비춰서 반짝반짝 빛났습니다. 아이는 그 돌이 특별하다고 느꼈고 그 순간 자신의 손에 아낌없이 가득 담고 싶은 소중한 보물처럼 느꼈습니다. 다음으로 아이는 나무 아래로 다가가 또 다른 보물을 찾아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여러 색으로 빛나는 유리 조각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각기 다른 색상들이 햇빛에 반사되어 마치 작은 무지개처럼 보였습니다. 아이는 이 유리 조각들이 왜 이렇게 빛나는지 궁금해하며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주워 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이는 더욱 깊이 있는 탐험의 세계로 발을 디뎠습니다. 나무 사이에 숨겨진 작은 금속 조각을 발견하고는 손을 뻗어 잡았습니다. 그 조각은 비록 거칠고 평범해 보였지만 아이의 상상 속에서는 한때 귀중했던 보물처럼 변신했습니다. 이러한 작은 모험이 아이에게 많은 상상력과 창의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숨은 보석을 찾는 탐험이 끝난 후 아이는 자신이 발견한 보물들을 모아 소중한 보산에 담았습니다. 각 보물은 그날의 특별한 순간을 기억하게 해줄 귀중한 이야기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아이는 이제 주위의 모든 것에 대한 호기심과 발견의 기쁨을 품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의 경험은 단순한 보물 찾기를 넘어서 아이에게 자연과의 소통, 상상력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아이는 이제 보물 찾기를 통해 삶의 작은 순간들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었고, 앞으로도 이러한 경험을 통해 세상을 보는 눈이 더욱 넓어지고 시대적인 리더로서 큰일을 할 인재, 영재가 될 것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여정은 때때로 부모에게 의문을 던집니다. 우리 아이는 왜 다른 아이들보다 느릴까? 또는 왜 특별한 재능이 없는 걸까? 이러한 생각들은 아이에 대한 기대와 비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아이 안에 숨은 보석을 심어두셨습니다. 이 보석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부모 자신의 시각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크고 빛나는 것이 아니라 흙 속에 감춰진 아름다움을 찾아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아이의 가치를 결과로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험 점수나 학교 이름 등에서 아이를 비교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보석은 처음부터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고 적절한 손길과 주의로 다듬어져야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부모가 아이를 바라보는 눈이 바뀔 때 아이의 삶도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부모가 아이의 내면에 숨겨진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에게는 탐색의 눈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눈으로 아이를 가만히 지켜보면 그 안에 숨겨진 독특한 보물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작은 그림, 노래 부르기, 친구를 향한 따뜻한 행동 속에서 아이만의 진가를 발견하는 것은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모가 아이의 행동을 그저 재능으로 한정짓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인식할 때 아이의 마음은 열리고 그 빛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유대인 부모들이 자녀에게 말하는 것처럼 너 안에는 하나님이 주신 빛이 있다. 우리는 그 빛을 찾아내는 탐험가야. 이 마음을 품고 아이의 소중한 내면을 기르는 것이 부모의 사명입니다. 발견된 보석은 사랑의 손으로 다듬어져야 합니다. 아이가 보란 듯이 빛날 수 있도록 사랑으로 인내하며 다루어야 합니다. 대화와 기다림을 통해 아이의 본질을 형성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부모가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하면 그 안에 있는 보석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린 아이들이 안정된 사랑 속에서 자랄 수 있도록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들도 아이의 성장을 인내하며 지켜봐야 합니다. 이처럼 아이의 내면에 숨겨진 보석을 찾아내고 다듬는 것은 부모에게 주어진 특별한 임무입니다. 아이가 하나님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 그것이 진정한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 아이를 바꾸려 하지 말고 아이 안의 보석을 찾아주세요. 하나님은 이미 그 안에 빛나는 선물을 숨겨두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